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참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준비하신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어떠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새 힘을 삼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지 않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그렇다 보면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에 근접해서 바라보는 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로 이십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십 계명의 내용입니다. 이 내용의 말씀을 함께 읽어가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과연 무엇을 원하는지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그러니까 이 말은 하나님이 이미 모세를 부르셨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과 모세의 기본 토론을 한 다음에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줄 것인가 라는 부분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이 십 계명은 많은 설교를 통해서 이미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십 계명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크게 볼 때와 작게 볼 때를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십 계명을 통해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어떠한 관계 설정을 할 것인가를 얘기합니다. 또 작은 의미에서 어떻게 관계 설정을 할 것인가를 보여줍니다. 크게 바라볼까요? 즉 하나님과 인간이라고 하는 전반적인 부분 속에서 얘기하시는 부분하고 가장 이 관계를 얘기할 때 처음의 관계로 우리에게 다가와서 함께 했던 부분들, 하나님과 소통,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졌던 부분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나님의 대화였습니다. 자, 그러다 보면 하나님과 아담의 관계 설정이 어땠었나요? 행복하고 아름다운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아담에게 돕는 배필 하와를 주시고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 이렇게 관계 설정해서 어떻게 하면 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든 인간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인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됨으로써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좋은 아름다운 땅, 동서남북으로 강이 흐르면서 그쪽에는 영원한 생명수가 흐르고 실과가 있는 영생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아름다운 그 관계가 이미 깨져버렸기 때문에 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가정을 주시고 그 가정에 하나님의 명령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이 십계명은 크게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거시적인 관점에서 바라볼 수가 있고 작게는 한 가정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고 가정의 달을 맞이했기 때문에 이 십계명을 가정을 중심으로 하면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라고 말씀하시면서 지금 모세가 백성들에게 전해주는 이 말씀은 모세 개인의 생각과 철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자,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너를 인도하여 낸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무슨 소리일까요? 한 가정에 이 십계명을 준다고 설정을 했을 때 하나님은 한 가정에 무슨 말씀을 합니까? 주시기 전에 하는 말씀이에요. 어떤 말씀인가요? 나는 너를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낸, 인도하여 낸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면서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누구인가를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자유와 행복과 자유를 주신 하나님께서 바로 누구다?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우리를 종되었던 집에서 자유하는 자로 이끌어낸 분이 하나님이시다. 자유하는 자는 그 자유를 어떻게 쓸 것인가를 우리에게 설정해 주시고 계십니다. 자, 첫 번째 볼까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두지 말라라고 해서 가볍게 둘 수도 있고 안 둘 수도 있고 그러한 개념이 아니라 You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 해가지고 하는 말이 뭐냐면 shall have no other gods before me예요. Shall no예요. Shall have no. 결코 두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건 강력한 명령인 것입니다. 행복한 가정에 웬 이렇게 강한 명령을 주실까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나 외, 즉 여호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않는 것, 이 계명에서 얘기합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라는 말 쓰고 있습니다. 또 나가서 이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라고 표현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지금 첫 번째 명령이 최고로 강한 명령입니다. 그렇다면 나 외 다른 신을 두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이, 삼, 사 즉 세 개의 계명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의 기쁨을 위해서 라는 표현입니다. 너를 위해서란 말이에요. 새긴 우상, 즉 만든 우상, 깎아 만든 것, 쪼아 만든 것, 예, 우상을 만들지 말라. 첫 번째, 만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근데 어디에 어떤 모습으로, 자, 위로 봤습니다. 인간에게서 가장 중요한 건 하늘이 크고 위대하다고 생각되어서 하늘에 있는 것을 비슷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그렇죠. 또 우리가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땅 아래에 있습니다. 그 때문에 땅 아래의 어떤 형상들 따라 만들지 말라. 그러다 보면 또 바다가 있어요. 우리 인간의 공간에 주어진 부분 속에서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떠한 형상도 만들지 말라. 자, 분명히 분명히 우상을 만들지 말는데 하늘과 땅과 물 아래에 있는 어떠한 형상도 만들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않는 방법은 어떠한 형상도 만들지 말고 절하지도 말고 섬기지도 말라. 왜 그럴까요? 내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신즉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참 좋으신 하나님인 것 같은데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표현합니다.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질투한다는 말 속에서 우리가 뉘앙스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질투한다는 말은 나만을 생각해야 된다는 전제를 깔고 있고 나 외 다른 것을 사랑하거나 그걸 쫓아가면 질투한다, 시기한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렇다면 뭘까요? 이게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이렇게 해요. 이게 우리가 두 가지 반응을 하나님께 보일 수 있는데 순종할 것인가 말 것인가. 즉 불순종의 모습으로 표현했을 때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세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이렇게 해요. 지금 하나님 옆에서 하나님이 분명히 말하는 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그 방법으로서 하늘과 땅과 바다에 물속에 있는 어떠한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렇죠. 왜 그럼 만들지 말아야 될까? 하나님이 질투한다. 왜? 진짜 하나님이 계시는데 가짜를 만들어 놓고 새겨놓고 그것이 하나님이라고 말하면 진짜가 화가 나는 거죠. 진짜가 나타나는 거죠. 진짜가 나타나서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가르쳐서 어떻게 해야 돼요? 그 화는, 화를 나게 만드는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들의 죄, 우상숭배하는 자들의 죄, 만드는 죄, 그렇죠? 그 죄를 하나님이 반드시 갚게 하는데 아버지로부터 아들을 삼, 사 대까지 이르게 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또 두 번째 나오죠. 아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왔어요. 근데 하나님 말씀을 딱 듣고 그대로 순종하는 자가 있어요. 그걸 가르쳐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으로써 하나님은 우리에게 십계명을 주시면서 한 가정에 주시는 것입니다.
작은 의미에서 가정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가정에서도 어떻게 표현될까요? 하나님 아버지 한 분만을 모시고 그분과 더불어 사랑하고 살아가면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하는 부분이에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자, 세 번째 볼까요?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라는 말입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망령되이라고 하는 말을 했을 때 도대체 망령된 게 어떠한 걸까를 생각해 봤을 때 영어로 보면 가장 쉽게 나올 수 있어요. You shall not misuse the name of the Lord your God. 예요? Shall not misuse예요. 잘못 사용하는 것, 오용하는 것. 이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잘못 사용하고 여호와 이름을 빙자해서 장사하고 여호와 이름을 빙자해서 이상한 짓 하는 그런 무리들을 가르쳐서 그렇지 마라 엄중하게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망령되이 부르는 자의 죄를 없다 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어때요? 반드시 죄를 묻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죄를 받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사랑을 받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지 않는 거다. 부르지 않는 거다. 그러니까 여호와 이름을 반듯하게 바르게 사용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한 분 하나님이신 하나님을 섬기면서 우상을 섬기지 아니하고, 그렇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높이고 그분을 드러내는 이러한 삶이 우리에게 얼마나 아름다운가. 한 가정에 있어서 행복한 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가정들은 그렇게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한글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라는 말을 쓰는데 영어로 직역하면 더 멋있어요. 기억하십시오 라는 거죠. Remember the Sabbath days by keeping it holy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안식일을 기억하는데 뭐 하면서? 거룩하게 지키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는 건 분명해요. 어떤 방식으로든 안식일을 지킬 수 있는데 어떤 방식으로 지킨다? 거룩하게. 그 거룩이란 말은 도대체 무엇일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계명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사계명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먼저 얘기해요. 그러니까 가정의 달에 우리 가정이 복받고 우리 가정이 행복한 삶을 살고 엄마 아빠도, 그렇죠? 또 부부도 또 자녀들도 복받는 길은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는 것이죠. 그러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킨다고 하는 건 무엇일까? 어떻게 지켜야 거룩하게 지킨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 엿새 동안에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다. 예, 우리에게 신선한 노동의 권한을 주시고 노동 명령을 주시는 것입니다. 분명히 죄를 짓고 쫓겨난 아담에게 땀을 흘려야 먹고 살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또 열심히 일하는 자에겐 하나님이 공수로 보내지 아니하시고 풍성한 걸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엿새 동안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냥 대충 하는 게 힘써서 하는 것입니다. 그죠? 그리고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족이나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라는 말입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복 주시려고 얘기하는 거예요. 진정 우리가 복을 받기를 원한다면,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긴다면 이 말씀 한마디 한마디 우리가 지켜 나가야 하지 않을까요? 물론 백 퍼센트 우리가 지킨다고 하는 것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옆에서 하나님 말씀을 지키다 보면 우리가 손해가 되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해요. 오늘 성경 본문은 그렇게 말합니다. 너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 너를 위해서라는 표현을 해요. 내가 시집가고 장가갔고 밭도 샀고 논도 샀고 시험하러 가야 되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였고 라고 하는 신약에서 이 초청을 거부하는 자들, 초청장을 받고도 거부하는 자들의 모습이 이 부분 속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잘 관계가 형성되어진, 커뮤니케이션이 되어진 가정은 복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일 번부터 사 번까지. 그렇죠. 그러나 일 번부터 사 번까지라고 말하지만 사실 하나입니다. 그게 뭘까요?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라는 말은 너는 나를 사랑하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복한 가정, 사랑하는 가정, 예, 멋있는 가정이 되기 위해서는 가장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럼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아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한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는다. 즉, 절하지 않는다, 만들지 않는다. 그렇죠. 우상을 가까이 하지 않는다. 우상을 멀리한다. 만든 우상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마음속에 있는 우상들까지 버려야만 하는 것이고, 그러한 것을 척결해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 가운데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에게 사랑을 나눠 주셨습니다. 그럼 두 번째는 어떠한 사랑을 주셨을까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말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가장 우선순위가 무엇일까요?
사람 하면 그냥 사람이 있을 리가 없죠. 아담과 하와가 있는 것이고 아담과 하와가 사랑해서 아이를 낳습니다. 그러니까 가족이 형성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큰 복을 받는 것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왜 중요할까요? 나를 낳아주셨고 나를 사랑했고 사랑의 결과물로 나를 키워주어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된 모습으로서 자신의 모습과 같이 종족 번식하면서 하나님을 연이어서 사랑하게끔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이 부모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모님은 어떠한 분인가요? 우리에게 복을 전해주는 분이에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모에게 우리에게 복을 전해주라고 했을까요? 바로 한 시스템이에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것은 보이는 어머니 아버지를 공경하고 사랑하고 존중한다는 말입니다. 보이는 부모를 공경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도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부모가 나에게 생명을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부모에게 생명을 주신 분은 누구일까요? 하나님 아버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 아버지를 공경하라는 말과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하면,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왜 이 축복을 주셨을까요? 단순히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 그 자체 한 가지만 갖고 그렇게 우리가 이 주신 땅에서 생명의 길 장수하겠다는 복을 줍니까? 바로 이것은 육신의 부모를 공경하게 되면 그 부모를 나에게 선물로 주신 하나님을 공경하게 되는 것이고, 보이는 하나님을 아니죠. 보이는 부모님을 공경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복된 행위로서 하나님은 바로 내가 너에게 준 땅에서 생명이 길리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부모를 공경해야 됩니다. 왜? 우리의 생명이 길기 위해서, 복받기 위해서도 사실은 공경해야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나의 근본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인간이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존재 근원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나의 존재 근원은 육신의 부모입니다. 그 육신의 부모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찾아간다면 여러분은 복이 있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우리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펼쳐집니다. 이웃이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 부모님이 우리의 이웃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볼 때 부모님을 향해서 살인하는 자들도 있어요. 부모님을 향해서 이상한 짓 하는 자들도 있어요.
부모님의 것을 도적질하는 자들도 있어요. 가깝게는 우리 부모님입니다. 그리고 확대하면 우리의 형제 자매들이 있죠. 우리 형제 자매들을 향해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적질하지 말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였을 때 우리 가정은 행복해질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즉 거짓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지키기가 어려운 것이 이 거짓말하는 것인데 참 어렵습니다. 우리의 이웃에 대해서 거짓 증거를 하지 말라라는 것이에요. 이 거짓말은 마귀가 인간에게 다가와서 특별히 인간의 가장 먼저 조상이었던 아담을 속였던 것입니다. 거짓말로 그를 속삭였고 그에게 속삭였고 아담은 그 거짓말에 넘어갔던 것이에요. 그 마귀가 하는 짓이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 때문에 이웃에게 대해서 거짓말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마귀짓 하지 말라는 것이고, 그래서 이웃에게 거짓말하지 않다면 진실을 얘기한다는 것이고, 진실을 얘기하게 되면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얘기해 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얘기해 볼까요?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이웃의 집을 어떤 걸 탐내지 말아야 될까요? 우리는 기본적인 부분 속에서 남성 중심의 사회 속에서 이 사회가 역사가 흘러왔습니다. 그 남성, 그리고 그게 플러스가 돼서 아내가 있고 그의 아들과 딸이 있고 남종 여종이 있고 가축들이 있는 구조로 형성되어졌습니다. 그 구조 속에서 이 말을 하는 겁니다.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그래서 첫 번째 탐내지 말 것은 뭐야? 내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 라는 것이죠. 이 말은 앞서서 강조했던 간음하지 말라와 동일한 부분 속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울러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라는 부분이죠. 사람에 대한 도적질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옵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예, 인간의 모습 속에서 항상 두려워 떨고 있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두렵지 않고 생명을 유지하며 나아가는 길은 뭘까요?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겁니다. 가장 행복한 가정은 어떠한 가정일까요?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겁니다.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즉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지 않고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옵소서. 왜냐? 뭐가 나타났어요? 하나님이 나타났을 때 번개, 나팔소리, 산의 연기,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현현 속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그 가정에 복을 주시려고 하나님의 존재로서 위엄과 근엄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실 때 백성들은 무서워서 떠는 겁니다. 하나님은 다가오는데 백성들은 무서워서 도망갑니다. 멀리 서서 떠납니다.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게 하옵시고 오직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우리가 듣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우리가 복받는 가정, 행복한 가정, 또 건강하고 서로 사랑 넘치는 부부, 그리고 그에 따라서 아들, 딸들을 사랑하고 또 위로는 딸을 낳아주신 부모님을 사랑하는 그 기점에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버이 주일, 오월의 가정의 달 어버이 주일에 여러분이 함께 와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것입니다. 자, 얘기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이 자세가 복받는 자세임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말씀하면 아멘, 아멘, 아멘 할 것이요, 순종할 것이요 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리하면 너희가 죽지 아니하다 라는 말씀을 해주시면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모든 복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월의 가정을 맞이해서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다 행복한 가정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전하여준 이 십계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복을 주시려되 아버지로부터 어머니까지 그리고 자식에 이르기까지 오월의 가정에 행복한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 설정이 되어지고 우리 부모님과의 좋은 관계 설정이 되어지고 부부가 좋은 관계 설정이 되어지고 부모 자식 간의 좋은 관계 설정이 되게 하옵소서. 그러나 그 사이에 관계 속에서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어서 신뢰하지 못하고 멀리 서서 두려워하고 떨고 있고 행복의 가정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진정한 우리 하나님의 사랑 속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고 사랑하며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품 안에 행복한 모습 속에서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월의 가정에 모두가 행복한, 건강하고 즐거운 유익한 달이 될 수 있도록 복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